1681.
법무법인 큐브, 법무법인 큐브. 변호사를 찾을 때는 법무법인 큐브로. 법무법인 큐브, 법무법인 큐브. 좋은 변호사가 모인 법무법인 큐브로. 법무법인 큐브, 법무법인 큐브. 우리 함께 모두 함께 법무법인 큐브로.
매일 걱정되는 메뉴 고민 이제 끝! 집밥과 외식의 완벽한 밸런스. 집에서 즐기는 간편한 숨은 맛집. 열어서 끓이면 한 끼 뚝딱. 가족이 안심하고 먹고 친구에게 추천할 수 있는 매일매일 먹고 싶은 복만네. 맞네 맞네 복만네. 네이버에 복만네 쇼핑을 검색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쁜 집 시스템 드레스룸.
편리한 공간을 예쁘게 만드는
예쁜 집 시스템 드레스룸.
방문 견적 설치, 혹시 모를 AS까지.
예쁜 집 시스템 드레스룸.
예쁜 집과 함께 나만의 옷방을 만들어요. 검색창에 예쁜 집 시스템 드레스룸.
예쁜 집 시스템 드레스룸.
대구 경북의 대표 정밀 판금기업 경덕철강공업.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런데 말입니다. 이곳은 평범한 정밀 판금 기업이 아닙니다. 설계부터 정밀 판금, 완제품에 꼭 필요한 전기 작업까지 이 모든 기술력을 갖춘 완벽한 솔루션, 경덕철강공업에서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변화는 이미 시작됐다. 당신의 기술을 업그레이드하라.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함께하는 산업전환 공동훈련센터 삼보모터스 기술연수원. 재직자 무료교육과 세미나로 미래차 시대를 리드하라. 삼보모터스 기술연수원.
오늘 정오희망곡 2부 끝곡은요. SES의 Oh My Love 함께 듣고요. 3부로 돌아올게요.
<coughs> 관세음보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한국폴리텍대학 로봇 캠퍼스, 한국폴리텍대학 하나뿐인 로봇 특성화 대학. 로봇 캠퍼스에서 장학금, 생활지원금까지 받으면서 로봇 전문가가 되자. 취업이 고민이라면 로봇 캠퍼스를 검색하세요. 신입생 모집 중.
마트식 유통 전문 매장 복만대 장터. 정육, 농수산 품질 좋은 식자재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 병원, 학교, 관공서, 납품 모두 복만대 장터에 오면 만사 오케이. 유기농 제품에서 대규모 스포츠 센터까지 정직한 맛 믿음의 기업. 맞네 맞네 복만대. 1899-4990.
광고하기 좋은 라디오 광고.
버스에서 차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식당에서 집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여기저기 들리는 랄랄라 라디오 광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마음이 오늘의 유관순이 됩니다. 편견 없는 세상을 꿈꾸는 뜻이 오늘의 김구가 되고 소외된 이웃을 위한 헌신이 오늘의 안중근이 됩니다. 다른 시대 같은 마음, 마음은 이어집니다. 공익광고협의회.
95.3MHz 여러분의 대구문화방송입니다. HLCT FM.
심심할 때, 답답할 때, 짜증날 때, 기분이 황당할 때 맞서보자.
대한민국 대표라디오 MBC 라디오가 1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이 점심때니까 아직 하루가 긴데 조금 아까 오전 중에 생긴 작은 일들을
Hi, 반갑습니다. How are you?
생각하기에 따라서 뭐 그럴 수도 있죠. 사람들은 가끔 서로 미웃다가 고마워지기도 하고 그러다가 조금 있으면 괜찮아요.
반갑습니다. Here is South Korea in Daegu City.
음악을 들으면서 기분을 풀어봐요. 정오의 희망곡.
I have no 조유든. Here is South Korea in Daegu City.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구 대성사 정기법회 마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예. 함께 해주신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법을 전하고자 채널 운영하는 영산회상입니다. 불자TV와 영산회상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선일과 데이브레이크의 떴다 놨다 들으면서 정오희망곡 3부 시작했습니다. 3부는 송현정 선생님과 함께하는 마음세탁소, 4부는 진품송 이어가겠습니다. 광고부터 듣고 올게요. 정오희망곡 3부와 4부는 만내 식품, CMK푸드, 성당자동차 운전학원, 대구문화방송, 경덕철강공업, 장보고 식자재마트, 농업회사법인 참품한우, 주식회사 행복인 DJ, 우리마트 수성점과 함께합니다.
조유정, 나 진짜 너무 많이 하고 Do and I have no
믿을 수 있는 식품.
니아오 니아오
복맛내.
콩가루는 국수하며
복맛내 식품. 복맛내 식품.
SCD.
탕류도 소스도
맞네 맞네 복맛내.
질 좋은 재료만 엄선한 착한 식품회사.
맞네 맞네 복맛내.
정직한 맛 믿음의 기업.
홍만내 식품. 김 사장, 키오스크 사업 잘 된다며? 자네가 추천해준 경덕 철강공업 덕 좀 보고 있네. 키오스크 합체 역시 경덕 철강공업이지. 납기도 정확하고 품질도 믿음이 가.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내가 괜히 추천했댔나? 오늘 밥은 자네가 사게. <laughs> 정밀 판금 키오스크 합체 제작은 검색창에 경덕 철강공업.
행복인 DJ 새로운 내일을 만드는 행복인 DJ 꿈꾸는 미래를 그리는 행복인 DJ 행복한 일자리를 여러분을 향해 한발 한발 행복인 DJ 좋은 일자리를 디자인한다. 행복인 DJ.
이미지 소통의 대표 브랜드 K-윗 컴퍼니, 브랜딩 컨설턴트 K-윗 컴퍼니가 당신의 컬러를 빛나게 해드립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안녕하실까요? 얼른 깔끔하게 지워드리고 더 좋아진 마음도 수선해드리겠습니다. 송현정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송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7월 1일이잖아요.
네.
그럼 한 해의 시작됐던 절반이 지나갔어요.
네.
정확하게 절반이 지나가서 새로운 절반이 시작되는 순간이거든요.
의미 있는 날이라고.
예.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이날을 저희는 마음의 중간 점검이라고 나 이때까지 어떻게 했지?
네.
그런데 왜 이때쯤 물어보면 저희 친구들 어떨지 모르겠는데 많은 분들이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별로 한 게 없는데 시간이 흐른대요.
네.
그러면 아니라고 한 거 있다고 하나씩 하나씩 찾아드려요.
네.
그리고 7월까지 고생했다고.
음. 네.
그런 나에게 한번 위로의 말을 해주라고 하는 시간입니다. 사실은요.
오.
네.
근데 진짜 뭐 하느라 1, 2, 3, 4, 5, 6월이 지나갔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학생들한테는 3월에 너무 너무 잘했어.
네. 음.
학부모님들한테는 3월에 애들 학교 너무 잘 보내셨어요.
네.
혹은 더위에 잘 버티고 있다.
맞아요.
이런 사소한 것조차도 얘기를 드립니다.
음.
네.
마음의 중간 점검하는 한 하루, 오늘 하루인가요?
네네. 오늘 하루 하셔도 되고 내일까지 이틀 하셔도 되고 3일 이상은 보통 잘 안 합니다.
네. 음. <laughs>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는 것 같은데 3일 이상은 보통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 같네요.
약 400m 앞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죠. 자, 오늘은 어떤 미션 준비해 주셨을까요?
하늘 한번 보려고 하려고 하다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눈 감고 하루 중에 가장 좋아하는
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하루 어떤 하루인지 생각할
음.
서행하세요.
때 하루 계실 거고, 왜 아침 햇살에 푸른 뭉게구름 하늘이 좋다는 분도 계실 거고, 정오에 쨍!
네. 오, 그렇죠. 예.
지금 정말 밖에 쨍하거든요.
네. 아, 예쁘긴 진짜 예쁜데.
이런 하늘 진짜 예뻐요.
<laughs> 네.
<laughs> 뜨거워서 그렇지.
네.
네. 그리고 노을, 보라색, 빨간색 노을이 예쁘다는 분도 계시고, 그게 너무 좋아서 그리고 싶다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밤하늘, 별이 있는 밤하늘일 수도 있고 달이 있는 밤하늘일 수도 있고, 은하수가 막 떨어지는 것 같은 하늘일 수도 있고 있잖아요.
음. 네. 오. 네.
그리고 제가 학생들한테 하늘 한번 그려봐 그러거나 하늘 뭐 얘기하잖아요.
네.
애들은 보면서 인공위성을 그려요.
아.
인공위성이 막 떠있는 하늘 막 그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와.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하늘 한번 떠올려 보셨을 때 어떤 하늘을 가장 좋아하는지, 어떤 하늘 먼저 떠올려지는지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샵 2351번이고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는 100원 듭니다. 원래 그림 검사다 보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시간대별로 말씀해 주셔도 좋고.
네, 네, 그리고 아니면 색감도 얘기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그려서 보내주셔도 너무 좋고요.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의 하늘 이야기 들어보면서 메이트의 하늘을 날아 노래 듣고 올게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메이트의 하늘을 날아 듣고 왔습니다.
3825님, 노을이 질 때 비춰지는 붉은 하늘이요 라고 보내주셨고요.
네.
0677님도 어릴 적 5, 6시쯤 옥상에서, 저희 옥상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 옥상에 갔었는데.
옥상.
<laughs> 네, 붉은 노을, 슈퍼맨이라고 떨어졌다가 다치고 그랬었거든요.
<laughs>
<laughs> 옥상에서 붉은 노을이 지는 모습을 보고 있던 내 모습 너무 귀엽더라고요. 하루 놀고 와서 씻고 옥상에서 노을 지는 모습 보고 있으면 엄마가 밥 먹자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때 노을 지는 예쁜 하늘 또 보고 싶네요 라고 하셨는데요.
네.
이렇게 노을, 특히 붉은 노을 이런 것들을 상상하시는 분들은요. 현재 감정이 굉장히 풍부해진 상태예요. 그리고 회상에 잠긴 상태라고 해서
약 200m 앞 시속
네.
정말 추억에 잠긴 상태가 많습니다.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때 그거 좋았었는데 이런 거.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희 왜 만나서 그때 그거 목인차라고 불러도 되나요?
네.
그 차, 방역차? <laughs> 죄송해요.
방역사.
잘 몰라서. 네. 그 방역차 붙어 다니던 기억.
네.
그래서 옆 동네 가서 길 잃어버리고
약
맞아.
놀고 있으면 아주머니가 찾아주시고 너 어느 학교 다니니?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하면서. 네, 그때 국민학교 다닐 때.
네.
네.
그런 추억들 많이 얘기해 주세요. 우리 이둥이 분들도.
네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 붉은 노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추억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역시 저희 이둥이님들은 진짜로 밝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쨍한 하늘 진짜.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씨인 거죠?
예, 4230님도 정오의 푸른 하늘이라고 하고요.
하늘. 네.
그리고 0169님은요. 새파란 하늘에 흰 구름 자연스럽게 천천히 지나가는 진짜 쨍하면서 구름도 예쁘게 있는 하늘이거든요.
네. 네.
이런 경우에 굉장히 안정감 있고 힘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밤하늘 좋다고 아까 4230님 밤하늘이 좋다라고 하셨거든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제 밤하늘의 경우에는 아, 나 좀 조용한 시간이 필요해 라고 합니다.
조유정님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맑은 날씨 막 이런 거 좋지만 비 오는 날씨가 너무 좋다, 막 비 오도록 보인다라고 하면 지금 조금 불안하거나 아니면 어떤 감정이 드는데 좀 참아야 되는 상황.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 감정이 뭔지는 저희도 몰라요. 뭐 기쁨을 참을 수도 있고 슬픔을 참을 수도 있고 짜증을 참을 수도 있고 욕이 나옴을 참을 수도 있고.
네. 네.
예, 욕치료라는 게 있거든요.
욕치료요?
예.
<laughs>
되게 신기한 치료인데 정말 화가 날 때는 욕을 하고 나면 감정이 풀린다고 합니다. 네, 욕치료가 있습니다. 예.
근데 뭔가를 이렇게 분출을 하는 거니까 해소가 조금 될 것 같긴 하네요.
네네. 예, 그래서 저렇게 욕한다고 뭐가 해결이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됩니다.
네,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서 됩니다.
<laughs>
예. 7672님이 너무 예쁜 하늘 보내주셨어요. 지금 하늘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란 하늘의 경우에는요.
네네네.
예, 진짜 긍정적이고 지금 활동 정말 에너지도 높으시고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합니다.
네, 요거 하나만 더 보고 노래 들을게요.
예.
해질녘 산 위로 구름 몇 점 떠 있고 분홍빛으로 물든 하늘 엄청 좋아한다고 7542.
네, 아까도 얘기했죠. 노을이 지는 자체가 약간 회상적인 상태, 감정적인 상태를 얘기하는데요.
네.
이 색깔이 붉을수록 감정이 풍부하다라고 하고요. 보라색으로 갈수록 감정은 좀 차분한 상태에서 회상에 잠긴다고 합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구간입니다.
아, 그때 너무 좋았었지 막 이러는데 그때 그런 게 있었지. 아, 그때 그랬었지. 이 정도라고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하늘 좋아하는 하늘 이야기 들어보고 있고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해석도 해드리겠습니다. 마멀레이드 키친의 사랑해도 될까요? 듣고 올게요.
조금만 옆에 와주면 긴장되는 작은 떨림 좋아. 살며시 쳐다봐줄 때 기분이 날아갈 것만 같아. 마음이 부끄러워지나 봐. 빨개진 너의 두 볼. 어느새 다가와준 너에게 하고픈 말 사랑해도 될까요? 우리들 사이 지금 옆에서 날 꼭 안아주세요. 조심스럽게 다가와주는 너의 속삭임 예쁜 사랑하고 싶어요. 그대와 함께라면 이뤄질 것 같아. 사랑을 표현해준 그대가 고맙고 고마워요. 달라진 내 모습 보면 금세 알아보는 눈빛 좋아 말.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7월 1일 대구 대성사 정기법회 보고 왔습니다. 대구 대성사 오늘 정기법회 대한불교 천태종 총무원 교무부장 스님신 정동 스님 법문 듣고 주지월도 스님 인사 말씀 듣고 점심 공양하고 왔습니다. 예, 함께 해주신 불자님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7월 2일 청도 창화사 정기법회 날입니다. 내일은 청도 창화사 가서 박혜석 스님이 주지스님인데요. 청도 창화사 만약에 그 법회를 방송할 수 있으면 라이브 방송 해드리고요. 안 되면 그냥 제가 법회만 참석해보고 오겠습니다. 예, 해주신 불자님 감사드리고요. 저는 부처님 법을 전하고자 불자TV 영산회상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